조금 환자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강화 운동하고 스트레칭은 좀 달라요. 하신 분들은 강화 운동보다는 스트레칭이 더 필요로 하죠. 혹시 수술을 준비하는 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고요. 이게 종류가 너무 많아도 헷갈리니까 오늘 제가 가르쳐 드린 것만 한 번씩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발목 관절하고 무릎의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지 연장을 앞둔 환자분들, 특히 이제 종아리 속성 수술을 앞둔 환자분들이 수술 전에 뭐 할 수 있는 운동이 뭐가 있나요? 라는 그런 질문들이 많이 올라와서 오늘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아리 뼈를 늘리면 근육이 늘어나죠. 종아리 뼈가 여기니까 이거를 늘리면 앞쪽 근육하고 뒤쪽 근육이 늘어나겠죠. 종아리 뼈가 촛대뼈인데 이 촛대뼈 앞으로는 근육이 별로 없어요. 주로 외측에 근육이 많고 뒤에 근육이 많죠. 외측의 근육이 한 4개 정도, 그리고 뒤쪽에 큰 근육이 한 7, 8개 정도 있는데, 주로 우리가 연장 수술을 할 때 방해가 되는 게 여러분이 잘 아는 아킬레스건이죠. 아킬레스건이 이름도 아킬레스고 속성 수술에 있어서 가장 아킬레스건이 되는 게 아킬레스건입니다. 이해하시죠? 네. <laughs> 아킬레스 근육은 이렇게 크게 두 가지 근육으로 되어 있죠. 비복근하고 가자미근. 비복근은 우리가 종아리 근육 안쪽 볼록하고 바깥쪽 볼록한데 그게 근이고 바깥쪽에, 그러니까 외측이죠. 그 안쪽에 가자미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근데 이 근육이 참 묘하게도 비복근은 발뒤꿈치 뼈, 종골이라고 그러죠. 종골에서 시작해서 대퇴골까지 가요. Two joint 근육이라고 그래가지고 관절을 두 개를 건너가는 게 비복근이고, 가자미근은 시작은 아킬레스건으로 똑같이 시작을 하는데 경골의 뒤쪽에서 끝나요. 거기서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종아리 속성 수술 후에 무릎 구축이 오는 이유가 비복근은 대퇴골의 뒤쪽에서 끝나기 때문에 이걸 연장하면 무릎이 점점 좀 굽는 거예요. 이거 잡아 당기니까 이 뒤에서. 반면에 가자미근은 종아리뼈 뒤쪽에 끝나기 때문에 무릎 굽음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그 두 개를 효과적으로 늘릴 수 있는 방법, 시작 부위가 다르니까 그거를 효과적으로 어떻게 늘릴 것인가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렇게 썩 유연하지는 못하거든요. 벽에 대고 무릎을 쭉 폈어요. 그럼 어떤 근육이 늘어날까요? 무릎을 좀 뻐근하죠, 약간. 이때는 우리가 이제 비복근하고 가자미근을 굳이 구분을 하자고 그러면, 가자미근은 발목에서 이제 늘어나겠지만은 비복근은 대퇴골의 뒤에 시작을 한다고, 가자미근보다는 비복근이 많이 늘어나겠죠, 이 자세는. 자, 모든 스트레칭은 똑같아요. 이 자세에서 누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0번 하고 쉬고. 자, 여기서 조금 더 한번 가볼까요? 허리를 요추 전만을 시키고, 자, 좀 유연하지 못하면 한쪽 다리를 땅바닥에 내리고 허리를 최대한 전만을 유지하면서 발끝을 잡는 거예요. 자, 그러면 뒤에 햄스트링이 쫙 늘어나죠. 햄스트링 늘어나고, 자, 이때 가자미근이 늘어날까요? 비복근이 늘어날까요? 비복근이 늘어나죠. 자, 벽에 붙이고 허리를 최대한 피려고 노력하고, 자, 발끝을 잡으려고 스트레칭. 그럼 뒤가 뻐근하죠. 그럼 햄스트링이 늘어나죠. 여기가 발 쭉 거기서 10번 세고 쉬고. 자, 이게 이제 햄스트링을 효과적으로 늘릴 수 있는 그런 운동인데, 그 햄스트링에는 비복근이 포함된다는 거. 비복근하고 가자미근을 늘릴 수 있는 메인 운동이죠. 가장 쉬운 거는 집안에 있는 잠깐만 턱걸이만 있으면 돼요. 영 없으면 뭐 책을 놔도 되고, 발 앞꿈치를 대고 무릎을 쭉 펴고 쭉 전진하면 발 뒤꿈치가 쭉 저리죠. 지금 발 뒤꿈치부터 무릎 뒤까지 힘이 쫙 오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자세는 비복근을 늘리는 그런 자세고, 자, 무릎을 구부리고 쭉 한번 펴볼까요? 전진해 볼까요? 무릎을 구부리고 전진. 그럼 무릎을 구부리면 비복근은 조금 완화가 되죠. 느슨하게 되죠, 비복근은. 대신에 가자미근만 늘어나는 거예요. 자, 무릎을 피면 비복근하고 가자미근이 같이 늘어나는데, 무릎을 구부리면 가자미근만 늘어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동작은 가자미근하고 비복근을 이제 늘려주는 동작인데, 강화를 시키려면 어떻게 할까요? 강화 운동은 좀 다른 면이죠. 강화는 이제 근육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근육을 쓰는 운동을 해야죠. 제일 쉬운 거는 꽃발 딛기죠. 예. 그대로 유지하기. 자, 이게 조금 편하면 한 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쉬고 좌우 번갈아 가면서. 자, 이거는 이제 비복근, 가자미근 두 개를 동시에 강화를 하는 운동. 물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를 잘하는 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이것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비복근은 무릎 관절하고 연관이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가자미근은 무릎 관절하고 연관이 없어요. 근데 아킬레스건은 가자미근 플러스 비복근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경골을 연장을 하면 무릎하고 연관성이 없으면 무릎 굽음이 안 올 텐데 비복근 자체가 무릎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무릎 굽음이 오는 거야. 그러면 두 가지를 다 펴줘야 되겠죠? 스트레칭을 해줘야 되겠죠? 발목이 보통 최대한 올리면 한 40도 정도 올라가요. 본인이 발목이 올려서 좀 편안한 정도의 높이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자, 벽을 잡고 쭉 앞으로 밀어봅시다. 몸을. 발뒤꿈치에서 무릎 쪽으로 뒤쪽이 스트레칭이 쭉 느껴질 거예요. 자, 이 자세에서 반대편 뒤에 있는 발을 세우면서 앞으로 밀기. 자, 그러면 뒤에 있는 근육이 비복근하고 가자미근 다 뻐근합니다. 두 개가 다 늘어나는 거죠. 자, 무릎을 한번 구부려 보세요. 이렇게 구부리면 둘 중에 어떤 근육이 이완이 될까요? 비복근은 좀 편해져요. 무릎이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자, 무릎을 구부리고 아까 같은 동작을 똑같이 하는 거예요. 약간 구부리고 발을 쭉 들고 하면 이때는 가자미근만 스트레칭이 되는 거죠. 무릎을 펴고 스트레칭을 하면 두 개의 근육이 다 스트레칭이 되는 거고, 무릎을 구부리고 스트레칭하면 속근육, 가자미근만 스트레칭이 되는 거예요. 다음은 이제 무릎 굽음이 있는 환자분들 있죠. 무릎이 많이 구부러져 있다. 속성 수술을 했는데, 연장 수술을 했는데 무릎이 구부러 잘 안 빼진다. 그 중에 이제 가장 효율적인 스트레칭 운동인데, 이거는 혼자 하기는 좀 힘들어요. 가족분들 한 분이 도와주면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무릎이 다 안 펴지고 이렇게 구부러져 있죠. 지금 다리가 침상 밖으로 좀 나올 수 있도록 위치를 잡은 다음에 엉덩이에 카운터, 엉덩이가 올라오지 않도록 이렇게 누르고요. 다리를 쭉 눌러주는 거예요. 자, 이것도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이건 지렛대에 힘을 한 거니까 많은 힘이 필요가 없어요. 환자는 물론 좀 불편하겠죠. 이렇게 하면 햄스트링이 쫙 당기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10번씩 한 5세트 정도 해주면 조금 심하신 분들도 한 2, 3주만 열심히 해주면 무릎 굽음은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까치발도 일종의 강직이죠. 까치발은 아킬레스건이 효율적으로 안 늘어나서 생긴 게 강직이거든요. 보통 이제 교통사고나 골절 그런 후에 오는 관절이 강직된 사람, 관절 자체가 망가져서 발목 운동이 각도가 잘 안 나오는 사람들은 근육의 강직 플러스 관절이 아예 망가져 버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는 또 좀 다르죠. 스트레칭 방법도 다르고 수술 방법도 다르고. 지금 하는 거는 이제 사지 연장 후에 오는 까치발만 하는 건데, 사실 까치발은 근육이 대부분이니까 이제 근육만 위주로 우리가 설명을 드렸는데, 관절 운동 범위가 잘 안 나오는 관절 강직은 매우 원인이 다양하죠. 강직이 됐다고 해서 무조건 스트레칭을 하는 거 아니고 그 원인에 맞는 치료를 해야죠. 단순히 통증 때문에 또 관절을 못 움직이는 경우 있거든요. 통증 하나만 잡아주면 자유롭게 잘 올라갈 수 있으니까, 강직은 원인이 다양하니까 원인을 정확하게 감별해서 원인 치료를 하는 게 매우 중요하죠. 갑작스런 운동, 항상 운동할 때 준비 운동하고 하라고 하잖아요. 온도 변화, 체온의 변화나 아니면 갑작스런 심박수가 확 올라간다든지, 그렇게 되면 조금 평소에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심장이 멈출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준비 운동이죠. 일종의 스트레칭은 모든 운동의 기본이고, 춥다고 운동을 하지 말아라 그거보다는 추울 때는 차라리 스트레칭만 하는 게 더 <laughs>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의 몸의 체온을 조금 올려놓고 그러고 이제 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쥐가 날 때는 아무것도 못하죠. 아직도 과학적으로 왜 쥐가 나는지 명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어요. 보통은 근육의 질이 나쁠 때, 근육이 단단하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부드러운 근육이 좋거든요. 대신에 탄력이 좋은 근육이 있는데 그게 퀄리티가 떨어지면 정맥순환이 안 되고 어떤 전해질 같은 게 다 순환이 잘 안 될 때 쥐가 난다. 특히 자다가 쥐나죠. 쥐가 나는 그 순간은 조금 피해도 그 다음부터는 좀 충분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왜 나는 쥐가 잘 날까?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고, 근육의 질이 안 좋을 때 쥐가 잘 나니까 평소에 근육의 질 관리를 좀 하셔야 돼요. 제일 많이 쥐가 나는 게 아킬레스건, 종아리 쥐잖아요. 그러니까 종아리 쥐의 가장 큰 원인이 역시 아킬레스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스트레칭을 자주 습관화시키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게 다 일상생활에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요즘은 다 유선생님, 유튜브 선생님이 다 거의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어떤 의지만 있으면 한 번씩 찾아보시고, 거기서 한번 보시고, 자세가 좀 안 좋다 그러면 제가 한번 녹화도 한번 해보고 한번 보고, 그렇게 자꾸 피드백 하다 보면 돈 들여서 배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게 다 자기 자신을 위한 거니까. 모든 통증은 참 애매한데요. 그런 질문들 많이 오죠. 우리 인터넷 상담하다 보면 아파요. 또 얼마나 아픈지를 얘기를 안 하세요, 다들. <laughs> 견딜 만한 통증하고 못 견딜 만한 통증. 스트레칭 하는데 견딜만 해. 우리 운동하다가도 견딜만 하잖아요. 그러면 하셔도 돼요. 문제가 될 것 같아. <laughs> 막 공포심이 막 몰려와. 그러면 일단 멈추시는 게 좋죠. 오늘은 이게 우리 생활 속의 스트레칭 몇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이게 종류가 너무 많아도 헷갈리니까 오늘 제가 가르쳐 드린 것만 한 번씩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제가 많이 하는 운동이거든요, 사실. 햄스트링이다 그러면 무릎 뒤쪽에 엉덩이부터 무릎 뒤쪽을 연결하는 근육을 통합해서 이제 햄스트링이라고 하는데, 햄스트링을 늘려주는 근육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비복근. 그래서 무릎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펴줄까, 펴는 스트레칭이 이제 햄스트링 스트레칭이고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아킬레스건을 효율적으로 펴줄까, 이제 그런 게 이제 발목 스트레칭 운동이죠. 조금 환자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강화 운동하고 스트레칭은 좀 달라요. 근육을 키우는 운동은 근력 운동이죠. 스트레스를 주는 운동이죠. 웨이트를 조금씩 늘려가면서. 스트레칭은 웨이트가 아니죠. 관절 운동 범위를 늘려주는 거죠. 사실 속성 연장 수술을 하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근육 강화 운동보다는 스트레칭이 더 필요로 하죠. 더 중요하고, 혹시 수술을 준비하는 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고요. 이걸 습관화 들이면 건강에도 좋으니까 조금이라도 자기 전에 한 5분이라도 좀 해보시면 건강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